일하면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직장인에게 흔히 나타나는 건강 문제로는 첫째, 근골격계 질환입니다. 오랜 시간 앉아서 업무를 진행하여 거북목 증후군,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자주 발생합니다. 두 번째로는 눈의 피로 및 안구 건조증입니다. 디지털 기기를 장시간 사용하는 일이 많아 눈의 피로감과 건조감이 발생합니다. 세 번째로는 소화기 질환입니다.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 등으로 소화기 질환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네 번째로 두통 및 편두통입니다. 업무 중 두통으로 불편을 겪으며 긴장 두통과 편두통이 흔히 나타납니다. 장시간 앉아서 일하다 보면 뻐근한 어깨, 저릿한 손목으로 거북목 증후군, 일명 일자목 증후군이 발생합니다. 오랜 시간 고개를 숙인 자세가 반복되면 목 주변, 어깨, 허리, 팔 등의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 일명 수근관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손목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손목 내 신경이 눌려 손저림이나 통증을 유발합니다. 하루 종일 모니터 앞에 계신 분들, 안구건조증을 의심해보세요. 원인은 장시간 집중하면 눈의 깜빡임 횟수가 줄어들어 피로와 건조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눈이 뻑뻑하거나 이물감, 흐릿한 시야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심한 경우 눈물이 흐르거나 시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쓰리다면 스트레스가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위염. 위 점막에 염증이 생긴 상태로 스트레스, 과식, 과음 등이 주원인이며 만성화되면 속쓰림, 소화불량, 상복부 불쾌감 등이 지속됩니다. 위식도 역류질환은 위산이나 음식물이 식도로 역류해 염증이 생긴 상태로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이나 음주 흡연 등이 주원인이며 가슴 통증, 속쓰림, 만성기침 등이 나타납니다. 업무 중 계속되는 두통은 만성 두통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긴장 두통은 머리를 조이는 듯한 압박감으로 주로 스트레스, 과로, 수면 부족, 잘못된 자세 등으로 발생합니다. 오후나 저녁에 주로 나타나며 집중력 저하와 피로감을 일으킵니다. 편두통은 심한 두통이 나타나고 메스꺼움, 구토, 빛과 소리에 과민한 증상을 동반하며 지속적으로 통증이 나타납니다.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을 알아봅시다. 의자에 허리를 기대고 바른 자세를 유지합니다. 스트레칭과 계단 오르기로 활동량을 늘립니다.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이나 인공 눈물을 사용하여 눈의 피로를 줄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합니다. 짧은 명상, 심호흡, 산책 등으로 업무 스트레스를 관리합니다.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으로 숙면을 취합니다.